샬롬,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성탄절에 누가복음 이 장 말씀을 통해서 구세주 탄생에 대한 의미와 우리들에게 어, 있는 축복에 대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많은 것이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 예언의 성취요, 평화의 도래요, 인생의 참된 소망에 대한 기쁨이 무엇인지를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구세주, 메시아죠. 메시아 탄생의 의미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구약의 신약에 있었던 예언의 성취가 된 것이고 참된 진실된 평화가 사람들에게 도착한 것이고 인생의 참된 소망에 대한 것을 얘기합니다. 말씀을 증거한 것처럼 다윗의 동네에 구세주가 나섰다는 것은 축복의 약속이 실현된 것이고 너희를 위하여 구세주가 난 것은 어느 특별한 사람을 위하여 모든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구주가 나셨다는 것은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는 것이요 그리스도 주라는 것은 모든 지에서 구원하실 왕이 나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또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예언의 성취입니다. 성경은 구약과 신약, 커버넌트죠. Old Covenant, New Covenant입니다. 예언들이 이루어진 것을 기대하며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 구약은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현세를 사는 우리에게 모든 약속들입니다. 아브라함이 주신 약속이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약속을 주신 하나님이 구십구 세에 참 많이 살았죠. 그죠? 구십구 세면 남성의 기능은 하나도 없고 정말 그 덤으로 사는 인생인데, 그때 내가 내 언약을 세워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구십구 세를 산 아브라함이 무슨 자녀를 두겠습니까? 이때 자녀가 없는 걸 알고 있죠. 그런데 약속은, 언약은 뭐냐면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언약은 뭐냐면 사람들의 약속과 다르게 정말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약속을 우리는 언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아브라함이 엎드러지죠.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지금 자식 한 명도 없고 이제 오늘날 오늘날 할 생명이 다 다가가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면서 그냥 아브라함이라는 뜻에서 이름을 바꿔줍니다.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리라. 아멘. 이름을 바꿔줍니다. 이름을 바꾸게 부르게 합니다. 아브라함, 너는 여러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겠다.
참 대단하죠. 언약은 그런 겁니다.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며 그리고 새로운 축복을 준 거죠. 아무것도 없는, 지금 가진 것이 아니, 아무도 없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 여러 민족의 조상이 되겠다고 이렇게 축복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축복은 창세기 십칠 장처럼 얘기를 하죠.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세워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아브라함의 언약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한 것은 그가 우연히 자식을 낳아서 그 자손 중에 우연히 뛰어난 사람이 나왔고 또 우연한 중에 왕도 나와서 열조를 이뤘다. 이런 세상의 전설을이나 역사를 만들고 싶은 것이 아니라 도저히 자손을 낳을 수 없는 불가능한 사람을 택했고 또한 가장 미미한 존재인 이스라엘 백성을 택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전 세계를 다스리고 전 세계 축복의 근원이 될 그런 약속들이 후손들이 넘어갈 것이다. 누구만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전능한 하나님만이 할 수 있고 이 전능한 하나님의 언약은 지금 모든 사람들에게 불가능하고 어렵고 이룰 수 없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은 지금도 유효하다는 것을 증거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세주의 탄생의 축복입니다. 이런 약속들은 수천 년 동안 이어지면서 사람들, 그의 후손들에게 그 약속이 사실들이라는 것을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있었습니다. 이삭이 있다가 사막 지역에서는 우물이 참 필요하죠. 우물이 팠는데 옆에 민족들과 계속 싸웁니다. 이삭이 그때 민족이 작아요. 식구들이 적습니다. 우물의 축복의 근원을 얻었지만 계속해서 도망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이삭은 싸우지 않고 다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팠는데 또 물이 나왔어요. 쉽지가 않죠. 그 사막 지역에서 물 나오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그건 축복 중에 축복이죠. 그랬더니 이방 백성들이 이제는 계속해서 우물이 나오니까 더 이상 싸우지 않고 이제는 너를 여호와께서 너를 넓게 하셨다 하고 약속을 하면서 우리가 축복을 하자고 얘기합니다. 이삭이 거기서 브엘세바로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죠. 예배를 드리죠. 여러분, 분쟁이 있을 때, 분쟁이 해결되고 축복의 근원이 막 시작될 때 어떻게 합니까? 내가 노력해서 얻었다고 생각합니까? 기뻐하고 교만합니까? 그러지 마십시오. 작은 사인들, 분쟁 속에 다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이삭처럼 브엘세바에 예배 드리는 곳에 먼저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삭이 브엘세바에 오지 않았으면 그냥 작은 우물 하나를 얻고서 어쩌면 그 우물이 말리면 또 말라 죽을 수도 있죠. 그런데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기쁨과 감사의 품으로 하나님께 와서 예배를 드릴 때 그 밤에 여호와께서 나타납니다. 참 신기하죠. 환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작은 기쁨이 있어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더니 하나님이 놀랍게도 이삭에게 놀라운 언약을 다시 확인시켜 줍니다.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아멘. 창세기 십칠 장 약속이 뭐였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준 것이 네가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자식을 생길 것이고 그 자식이 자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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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을 주겠다. 아브라함의 약속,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죠. 지금 이삭이 지금 우물을 얻어서 조금 살만했을 때 겸손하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 주신 언약을 다시 확인하며 내 자손이 번성할 거다. 이때까지도 이삭은 자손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야곱과 에서밖에 없었죠. 그런데 다시 번성하겠다는 겁니다. 언약은 그 당시 사람뿐만 아니라 그 후손들에게 하나님만이 지킬 수 있는 축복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 약속에 세를 지어서 다윗이 있었죠. 다윗이 왕이 됐지만 미미하죠. 왜냐하면 사울왕은 집안이 컸었고 사울왕의 가문이 컸지만 이새의 집안에 말재를 컸던 다윗이 왕으로 될 때는 그가 부족하죠. 그가 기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주의 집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무엇이었습니까? 다윗의 집안에 계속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모든 축복의 언약이 계속해서 이 집안에 이어지기를 원한 거죠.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다윗이 이 기도가 얼마나 큰 기도인지를 본인이 알았을까요? 성령에 감동했을 때 주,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사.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를 들으시고 다윗의 집안에서 구세주가 나오게 된 거죠. 이스라엘 백성의 열두 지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다윗의 언약, 왕 다윗에게 축복을 주어서 다윗의 집안에 하나님 앞에 영원히 있을 구세주를 다윗의 집안에 나게 한 것이죠. 그래서 그 축복이 또한 이사야에서 약속이 되죠.
자식을 낳을 수 없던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낳은 것처럼 우리의 인간의 상식으로 할 수 없는 동정녀에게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을 임마누엘 구주라 할 것이다 한 것이죠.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대대손손 축복의 약속이 하나님과 함께했다는 약속의 징조, 언약의 징조가 뭐냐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이 되죠. 그래서 신약의 성경의 시작은 뭐로부터 시작되냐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족보로부터 시작하죠. 왜 족보로부터 시작할까요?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언약이 지금 이루어졌다는 걸, 예수 그리스도가 동정녀의 몸에 탄생했다는 것을 이루어졌다는 것, 즉 과거의 언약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앞으로도 미래의 언약이 이루어질 것을 얘기하는 것이 성경의 신약의 시작이 마태복음 일 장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다윗이 기도할 때 이 왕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계속 앞에 있기를 원하는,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는 그 후손이 계속 나오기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하신 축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아멘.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이 영원히 있는데, 그러면 이러한 축복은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만 있느냐? 구약의 사람들은 자기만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축복을 영원히 받는다 생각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면서 더 그 축복이 넓어졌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그래서 이제 언약은 아브라함부터 다윗, 그 다음에 예수님까지 왔던 그 이스라엘 혈통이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 준 언약의 축복이 믿는 모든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모든 자들에게 축복이 되었는 것이죠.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이라고 외칠 수 있는 것이 이제 하나님이 창세 때부터 주신 언약의 축복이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이어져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이 모든 것들은 다 숨겨진 비밀이고 드러난 비밀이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얘기하죠. 요한복음 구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어떤 사람들이 그리스도 하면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 나오겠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성장은 갈릴리에 했지만 그의 출생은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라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냐.
근데 예수님께서 사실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갈릴리에 있으니까 아니다 거짓말이 했지만 사실은 예수님은 떡집, 생명의 떡집이라 불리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오히려 사람들은 부인하고자 했던 것이 오히려 예수님의 약속과 탄생을 오히려 확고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언약이 이루어졌으면 이 언약은 우리들에게 진정한 평화가 도래된 것입니다. 많은 위정자들, 정치인들이 나를 믿어라, 나를 믿으면 세상에 평화가 올 거라 하지만 그러나 그들이 정치를 하면서 기대했던 것과는 늘 다르게 증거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언약은 뭐냐면 메시아가 이 땅에 오고 진정한 평화가 뭐냐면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처럼 메시아가 오셨기 때문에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이 언약은 이루어지고 있고 이루어졌던 말씀입니다. 메시아가 있을 때 메시아 앞에서는 싸움도 다툼도 없을 것을 예언했는데 우리 주님께서 그 많은 능력이 있지만 싸우지 않으셨습니다. 메시아가 보여주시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이 땅의 삶이 다 끝나 천국에 있을 때는 이 약속이 이루어질 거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탄생했을 때 다른 나라 왕이 탄생한 것처럼 공포스럽게 저주스럽게 또는 일부의 선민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 탄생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누가 오늘 주셨던 말씀, 누가복음 이 장의 말씀에 보면 십 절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아멘. 천사가 나타났는데 왕이나 다른 신하들에게 나타난 것이 아니라 한밤중에 양을 치는 목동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들이 천사들이 나타나니까 두려워했죠. 그러나 첫 번째, 늘 천사들이 메시지를 가지고 올다는 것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천사들은 사람들에게 평화를 선포하려고 온 것입니다. 선포한 말씀이 뭐냐면 너희를 위하여 다윗의 동네. 왜 다윗의 동네랄까요? 구약에 오랫동안 수천 년 동안 내려왔던 그 언약을 지금 이루는 겁니다. 약속이라면서 다윗에게 주었던 모든 약속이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사람들을 위해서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모든 것을 죄를 사하시는 주님이라. 너희가 가서 볼 수 있다. 강보에 싸여 구유에 놓여 있는 아기를 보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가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수 있을 때 마구간에 태어, 마구간에 태어나서 놓여있는 아기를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때 하련, 홀연히 수많은 천군들과 천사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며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구세주의 탄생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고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시기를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에 우리의 인생의 소망은 새롭게 달려져야 됩니다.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에서 물건을 사고 유흥지에 놀러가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디모데후서 이 장 칠 절 팔 절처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 자체가 언약의 완성이지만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말씀하시면서 천국과 죄사함과 죄용서함 많은 것들을 증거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을 가르쳐주고 내가 너희의 모든 죄를 용서하겠다. 사람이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모든 언약의 약속이죠. 예수님께 삼 일 만에 부활하시겠다는 것도 이미 예언된 것이었고 그 약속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소망은 뭘 다양한 삶을 살겠지만 중심은 뭐냐면 다윗의 씨로 약속이 이루어진 것처럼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왜냐하면 약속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약속이 뭐였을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처럼 말씀처럼 모든 사람들이 죄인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값없이 죄 사함을 받은 것이죠. 이것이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의 가장 큰 인생에 받는 선물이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있었던 일들은 하나님께서 간과하시겠다, 용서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는 소망을 주신 거죠. 세상이 혼탁하지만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처럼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것은 이루어졌고 이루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 안에서 있기 때문에 이루어진 약속의 축복이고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이 약속을 믿으면 그들의 모든 죄가 사라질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 가운데 행하는 그런 소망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뭐랍니까? 영원한 목자가 돼서 이제 마지막 약속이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서 거기는 싸움도 없고 이별도 없고 슬픔이 없는 그곳에까지 지금부터 영원한 목자가 되시겠다 약속하신 것이죠. 요한계시록 칠 장 십육 절 십칠 절 마지막 약속처럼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 아니하며 목마르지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으로 죄사함을 받았다고 소망하는 우리들이 마지막 약속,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해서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마지막 날에 이어질 언약은 뭐냐면 우리 모든 사람들이 천국에서 영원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는 눈물도 이별도 아픔도 고통이 없는 곳에 사시게 될 겁니다. 이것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앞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영원히 있게 될 것입니다. 다시 저주가 없고 하나님이 그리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우리 모두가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볼 것이고 위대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을 볼 거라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삼 절에서 오 절 마지막 언약이고 마지막 약속의 실현이 앞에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축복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구세주의 탄생은 예언의 성취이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천국에서 마지막에 이룰 것도 이루어질 것을 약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 삶에서 세상 것으로는 얻지 못하는 진정한 평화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며 도래했던 것이고 참된 인생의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증거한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축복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고쳐주시고 낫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의 모든 눈물과 한숨이 사라지고 천국에 살 수 있는 모든 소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소망을 발견한 우리들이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거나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그릇된 길을 달려가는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약속과 축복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축복의 대열에 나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